한국의 괴물 수비수 김민재가 또 한 번 완벽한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나폴리는 한국 시간 7일 오전 2시 프리시즌 친선전에서 에스파뇰과 경기를 가졌습니다. 즉시 전력감으로 나폴리에 입성한 김민재는 에스파뇰전에 어김없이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그는 우월한 공중볼 능력은 물론 빠른 스피드와 강력한 몸싸움으로 그야말로 물샐 틈 없는 수비를 펼쳤습니다. 특히 김민재는 전방과 후반에 걸쳐 집요하게 공간을 파고드는 상대 공격수를 속도로 압도하며 모두 막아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김민재의 진가가 아니었습니다. 적응을 마치고 있는 김민재는 이날 경기에서 수비 능력뿐만 아니라 날카로운 패스 실력까지 자랑했고 그것이 김민재의 진가로 나타났습니다. 김민재는 수차례 정확한 전진 패스를 성공시키며 공격 활로까지 제공했고 단독으로 역습 찬스까지 만들었으며 김민재가 이날 보여준 패스의 질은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김민재는 상대의 거센 압박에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빌드업의 시발점 역할을 해냈고 수비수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의 클래스 있는 패스를 구했는데 특히 상대 수비 2명 사이로 전진 패스를 찔러 넣었을 때 해설자의 탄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뛰어난 수비력 때문에 김민재를 데려왔다고 생각한 나폴리 팬들은 충격을 받았는데요. 김민재는 상상 이상으로 과소평가되어 있던 선수였던 것입니다. 나폴리 팬 일각에서는 김민재가 쿨리발리를 대체한다는 게 우스갯소리가 아니다라는 반응을 보였으며 김민재의 빌드업 수준을 눈앞에서 지켜본 나폴리 스팔레티 감독은 매우 놀라운 발언을 해 화제가 됐습니다. 과연 현대축구에서 김민재의 가치는 얼마나 되는 것일까요? 잠깐 알아보면 센터백의 빌드업, 즉 패스 능력이 중요시되는 것은 전방 압박의 발달과 궤를 같이 합니다. 어차피 아군 진영에서 짧은 패스로 전달해주는 건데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라는 게 예전 인식이었지만 그때는 전방 압박이 약하던 시기였으며 패스를 잘하는 선수와 못하는 선수 간의 차이가 두드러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높이나 속도 등의 요소가 더 중요했고 영국처럼 아예 롱볼로 전방에 빠르게 보내는 걸 중시하는 축구 문화까지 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전방 압박이 강해지면서 아군 진영에서 볼을 상대 진영까지 올리는 시작조차 쉽지 않아졌습니다. 그러면서 빌드업을 잘하는 센터백의 가치는 점점 올라가게 됐고 오히려 단순한 수비력보다 빌드업 자체가 수비에 기여하는 바가 점점 커져갔습니다. 상대의 전방 압박을 무너뜨리고 공의 소유권을 지키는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빌드업 능력이 떨어지면 가장 먼저 늘어나는 게 아군 진영에서의 백패스입니다. 앞으로 나아가질 못하고 공을 뺏기기도 싫으니 백패스를 해버립니다. 볼을 가지고 시간을 낭비해버립니다. 그게 아니면 정밀도가 떨어지게 롱볼로 멀리 차면서 상대방에게 공격을 다시 내줄 가능성이 늘어납니다. 이는 볼 로스트, 공격권의 상실로 이어지면서 우리의 공격 기회를 잃고 실점 기회를 늘려줍니다.
따라서 센터백이 빌드업을 잘하면 팀의 공격적인 이점도 매우 큽니다. 먼저 미드필더가 빌드업을 위해서 라인을 내려올 필요가 없습니다. 즉 항상 미드필더가 높은 위치에서 기다릴 수 있게 돼서 어떤 국면에도 빠지지 않고 한 명의 인원수를 늘려주게 되고 팀은 라인을 올린 상황에서도 서로 간의 간격을 촘촘하게 짤 수 있게 돼서 공수 전환이 빨라지게 됩니다. 이는 팀 공격의 시발점입니다. 다득점을 하고 많은 공격 횟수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센터백의 빌드업이 필요한 겁니다. 빌드업이 느리면 그 사이 우리 진영까지 올라와서 헐거워졌던 상대 선수들은 다시 복귀하고 수비 대형을 갖춥니다. 우리의 공격 횟수는 감소하고 공격 효율마저 떨어지게 됩니다. 이에 뛰어난 수비력은 물론 빌드업까지도 관여할 수 있는 뛰어난 발기술을 지닌 센터백들이 각광받기 시작했는데 이들이 바로 ball playing defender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선수는 매우 찾기 힘듭니다. B클럽이라고 불리는 팀에서도 수비력과 빌드업 능력을 동시에 갖춘 선수는 흔치 않습니다. 그런데 김민재는 이 두 가지 능력을 모두 갖췄으며 라인 컨트롤, 대인 수비 등의 세세한 능력까지 전부 갖췄습니다. 실제로 나폴리의 스팔레티 김민재를 완벽한 센터백이라고 칭했습니다. 경기 후 나폴리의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에 대해 김민재는 깊이가 있는 선수다. 김민재는 모든 것을 갖췄다. 피지컬, 테크닉, 반응속도, 패싱 등 정말 모든 것을 갖춘 완벽한 수비수다라며 엄청난 극찬을 보냈습니다. 이어 김민재는 준비되어 있다. 앞서도 말했지만 김민재는 쿨리발리 같은 월드 클래스 레벨의 수비수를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의 수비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민재와 수비라인에서 호흡을 맞추고 있는 팀 동료도 김민재의 기량에 반했습니다. 특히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의 골키퍼 알렉스 메레는 1대1 상황에서 축구지능과 신체 능력을 이용하여 상대 공격수를 끝까지 따라가서 커버하는 김민재를 보고 물개박수를 치기도 했습니다. 나폴리의 풀백 알레산드로 자놀리는 김민재의 축구 지능에 감탄을 표했습니다. 자놀리는 이탈리아 매체 키스키스 나폴리와의 인터뷰에서 김민재가 어떤 선수인지를 묻는 질문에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답변했습니다. 김민재에 대해 자놀리는 김민재는 정말 좋은 선수다. 김민재가 엄청난 신체 조건을 갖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다. 혹시나 신체 능력이 좋은 대신 수비적인 기량이나 전술 이해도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니었다. 김민재는 모든 부분에서 뛰어나 감탄만 나왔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김민재에 대해 말하는 스팔레티 감독과 동료들의 눈은 반짝반짝 빛났는데요. 그가 김민재를 얼마나 신뢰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나폴리 적응을 끝내가고 있는 김민재. 다음 경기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펼쳐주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